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집엔 없지만
나갈 수 없지만
우리 집엔 없지만
만날 수 없지만
메메메메 메리 크크크크 크리스마스.
보석을 돌려봐, 보석을 돌려봐.
아, 안녕, 안녕, 나는 우리야.
우리 영혼은 틸틸과 미틸의 여행이 끝나지 않는 한 우리 영혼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뜻.
우리 영혼이 영원히 행복할 수 있게.
우리가 얘기하는 비밀이 뭐길래 도대체 뭘 그렇게 지키려고 하길래 인간이 우릴 알게 되면 어때? 틀틀과 함께라면 내가 바로 틀로야.
아, 근데 시간은 정확하게 지켜야 해. 둘 다 9시 15분 전까지는 꼭 돌아와야 해. 알겠지?
네. 틸틸, 저기 봐. 티티새가 파란색이야.
할아버지, 우린 파랑새가 필요해요. 새장에 넣어가도 될까요? 아직 늦지 않았어. 모자에 보석을 돌려.
어떡해. 틸틸, 새가 까맣게 변했어.
어쩌지? 파랑새는 여기 없는데.
여왕님의 달빛 열쇠를 줄 수 있어요?
열쇠 얘긴 누구한테 들었지?
빛이요. 여왕님이 주실 거라면서요.
소중히 간직해 밤의 궁전에서.
한 가지 행복으로 행복할 수 없지. 잘 웃고 잘 우는 것, 잘 먹고 잘 자는 것.
우리 집에 행복이 가득하다고요?
그럼 문이랑 창문이 터질 정도로 가득하지. 틸틸, 넌 나 알아볼 줄 알았는데. 미틸, 넌 우리 알지? 우린 너희 집에도 가득한데.
우리 집에도 있어요?
그럼 너희가 보려고만 하면 언제든지 볼 수 있지.
다시 태어날 수 있대. 나 아프지 않을 수 있는 거야. 마음껏 뛸 수 있어.
저 문을 지나면 다시 태어난다면 다 가질 수가 있어. 뭐든지 할 수 있어. 다른 내 친구들처럼 살 수가 있어.
너무 고민하지 말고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너가 더 행복해질 수만 있다면 내 생각하지 말고 저 문으로 가.
너 없이? 어? 너 없이 내가 행복할 수 있을까?
저 문을 지나면 다시 태어난다 해도 마음을 열어봐, 세상을 바라봐, 귀를 기울여봐, 소리를 들을 수 있어.
틸틸, 미틸, 괜찮니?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요.
근데 미틸, 너 진짜 괜찮아?
응. 우리는 언제든 파랑새를 찾으러 또 떠날 수 있으니까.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